무안뻘락지입니다. 오늘 무안뻘락지 가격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락살입니다. 바지락살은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고요. 살이 포동포동합니다. 국내산 바지락살이고요. 그리고 미역줄기입니다. 국내산 미역줄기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염장 쌈다시마는 쌈쌈해 먹으면 맛있고요. 어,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파래김입니다. 국내산 노화도 파래김, 어, 파래김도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국내산 완도 건비역입니다. 상태 보이시죠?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는 완도 건미역입니다. 물에 불린 모습을 찍어봤고요. 그다음에 건다시마입니다. 어, 쌉, 어, 두툼해서 정말 좋고요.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판매합니다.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 어, 대사이즈고요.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는 간이 딱 맞아가지고 재구매가 많고요. 어, 기존에 드셨던 분들이 선물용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갈치포입니다. 어, 반건조고요. 살짝, 어, 갈치 조림으로 드시면 됩니다. 코다리는 코다리 찜해 드시면 되시고 러시아산입니다. 가공은 국내사 있고요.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은 국내에서 있습니다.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어, 정말 좋아 보이죠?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 보냅니다. 신안산 추젓입니다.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어, 추젓 같은 경우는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제일 많이 나가는 새우젓이고요. 북새우젓은, 어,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어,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은 게 특징인 북새우젓입니다.